캅의 게시물과 테이케타 플레이아디언 가족이 보낸 메시지를 주디스린이 텔레파시로 수신한 후 그의 아들 캅이 공식 채널에 공유한 내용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다음은 카바머의 메시지입니다. 진짜와 가짜 UFO 내부 고발자들. 어두운 세력이 은하 연합과 같은 선하고 고차원적인 비행선의 존재를 계속해서 숨기고 싶어 한다면 그들은 록히드 마틴, 중국, 미국 군대 혹은 이 셋이 함께 만든 기술이라고 주장하는 가짜 내부 고발자들을 일부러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사람들에게 의심을 불러일으키면서도 실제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빛의 존재들, 천사들과 같은 존재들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충돌 없이 진실로부터 주의를 돌리는 방식입니다. UFO 관련 은폐의 진짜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전 세계적으로 사탄을 숭배하는 카발 집단이 존재하며 그들이 악한 존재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진정한 기원과 내면의 힘을 깨닫게 되면 그들은 모든 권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진실을 숨기려는 것입니다. 플레이아디언들은 우리에게 진짜 내부 고발자들 사이에 가짜들도 섞여 있을 것이라고 미리 경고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언제나 분별력을 가지세요. 앞으로 진실된 내부 고발자들이 더 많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만약 그들이 UFO의 진짜 정체가 은하 연합이라는 것을 모른다면 그것은 아직 완전한 폭로가 아닙니다.